좋다.
그린 컨디션, 어,
오.
뭐, 뭐였지?
다시 굴리는 게
엄청 깊다.
맞지? 와.
네? 어, 그나마.
어, 그나마는.
Good shot! 약간 우측. 둘 다 벙커에 있네. Good shot! 완전 잘 쳤다. 아, 여기서, 여기서부터 나가야 되네.
아, 맞네.
표시해놨네. Good shot! 좋다. 아, 예쁘다. 맛있겠다.
응. 어묵. 언제 나올라나, 쟤.
그러게. 많다, 뭐가. 아, Good shot!
아.
왼쪽.
알 것 같더라. 우와!
어?
아, 까비!
<laughs> 까비 이러고 있다.
아, 웃겨. 이거 내가 부셨나봐.
아, 맞다. <laughs> 아, 웃겨.
나무야, 미안하다. 누가 거기 서 있더래?
<laughs> 좋은데?
아, 짧구나.
좋, 야. 오카이, 오카이.
Nice in.
보기. 파파이브지?
응. 나 뭐 했지? 이러면?
와. 여기가 진짜 그건가 봐. 배- Good shot. 어?
와, 바람이! 좋다. 예쁘다.
어, 말도 안 돼.
뭐야, 내 핸드폰이.
좋은데?
아, 좀 짧다. 근데 짧을 것 같더라. 오! 완전 잘 쳤다. Nice 파. 오!
나이스 버디?
파.
나이, 아, 나이스 파지?
잘
아, 대박.
お金を入れてください。
밥 포함해서 십만 원 정도 나와.
응, 한번 해볼게.